안녕하십니까, 금계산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산채, 어, 소개할 난초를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총 소쿠리 두 개까지 해서 열두 개입니다. 자, 모두 다 산채, 제가 다 산채해서 배양한 종자들이고요. 어, 요거 하나만 지금, 어, 사, 오 번만 지금 이제 산채해서 뒤에 썩은 벌브하고 이렇게 다 정리된 겁니다. 나머지는 다 생강근 출발들입니다. 다 생강근이고요. 자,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이제 개수가 많아서 제가 빨리빨리 설명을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도 빨리빨리 설명을 해야지 또 지루함을 느끼지 않고 얼른 보지 않겠습니까? 자, 일 번입니다. 자, 일 번. 자, 요놈은 고흥에서 제가 산채한, 생강근 팁도 산채한 삼 번입니다. 삼 번. 자, 입변 삼 번이거든요. 삼 번을 보시면 이렇게 잘 들었죠. 자, 짤막한 엽성에 초세가 아주 좋은 삼 번입니다. 요놈은 꽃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자고요. 올 신화도 이렇게 삼 번이 잘 들어 나왔습니다. 입장마다 삼 번이 잘 들었고요. 청이 좋고 난초가 처지지 않는 종자입니다. 입엽으로 서 있고 아주 좋습니다. 뒤에 보시면 산채 콩벌브 두 개 보이실 겁니다. 그대로입니다. 생각보다 조금 달렸더라고요. 뿌리도 완전히 좋고. 자, 촉수는 어, 여기 보니까 꽃대가 있네요. 난 꽃대 단지도 몰랐는데. 어, 이 꽃대를 한번 올려봐야 되겠네요. <laughs> 저도 몰랐습니다. 꽃대 달았는데, 첫 꽃대인데 지금 산채에서 이게. 어이구, 이구, 꽃대를 달았네요. 저는 몰랐습니다. 자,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. 촉수는 어, 한, 둘, 셋, 넷, 어, 여섯 촉에 콩불브 두 개 있고, 또 초꽃대를 달았네요. 어, 나 좀 몰랐습니다. 저도 초꽃대를 달았는지. 산반화를 기대하면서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겠네요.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. 산채 해서 배양한 종자고요. 출발 그대로입니다. 자, 요놈은 제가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이만 원. 자, 이 번. 자, 이 번도 자, 공에서 산채를 해서 여기 보시면 자빠져 있는 거 보이죠? 요 변을 보고 계속 키운 겁니다. 근데 작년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제 변이 발전을 하더라고요. 이 보시면, 당겨 보시면 이렇게 변이 좋습니다. 이게 이제 재작년 초기고요. 재작년 떡잎, 이제 올, 올 신화가 이렇게 두화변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왔습니다. 딱 입엽으로 서 있고요. 떡잎도 잘 받쳐주고 있고, 이렇게 보시면 난초가 참 잘생겼을 거예요. 진청에 난초가 이렇게 입엽으로 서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산채 그대로고요. 아주 처세는 좋습니다. 시커먼합니다, 난초. 보십시오. 올 신화가 멋지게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? 사, 사엽에 이벽으로 서 있고 딱 두화변 형태입니다. 이것도 산채 그대로고요. 콩불부가 한 두 개 있네요.
뿌리 보십시오. 뿌리도 아주 좋고 벌브도 잘 연그러 있고 둥글둥글합니다. 요거는 이제 두알을 한번 쪼아볼 수 있는 종자니까요. 한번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 문자 주십시오. 신화촉 사이즈가 한 십, 한 일, 이 센티미터 되겠네요. 여폭이 한 영 점 칠팔 정도 나오겠습니다. 아주 종자가 좋은 종자니까요. 어디 뭐 분주한 거 없이 그대로 산채 그대로니까 요것도 잘 보시고 한번 배양을 하셔도 무난할 겁니다. 이것도 내가 저렴하게 아침에 제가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만 원. 종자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. 삼 번도 이거 며칠 전에 산채한 종자인데요. 여수, 여수 화양면에서 산채한 종자입니다. 자, 신화 딱 제대로 붙었네요. 이것도 생강근이고요. 모쪽 보시면 생강근. 자, 이제 이 생강근 토끼촉에서 산에서 이제 신화를 받았는데요. 한엽변입니다. 한엽변. 완전 무광에 난초가 아주 이렇게 웅장합니다. 생강근이고, 이것도 지금 자마가 제대로 붙어서요. 신화를 한번 뽑아볼 종자예요. 그러니까 한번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요, 요 종자도 제가 보니까 상당히 변발전이 많이 할 것 같아요. 무광질입니다. 무광에 목대 아주 좋고요. 이렇게 기본적인 난초는 이렇게 목대에서 바로 이렇게 이렇게 줄기가 올라와야 돼요. 그래야지만이 꽃을 기대하고 변발전도 많이 합니다. 사이즈는 한 십칠 센티미터에 한 일 점 영까지 나오겠네요. 반송도 싹 깔려 있고요. 안쪽 정말 웅장합니다. 예, 그럼 제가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칠만 원. 자, 사 번. 자, 사 번 요놈도 자, 보십시오. 공에서 산천 종자고요. 산채 그대로입니다. 콩볼 보이시죠? 여기는 산채촉이에요. 두 개는 무너졌고요. 요것도 이렇게 보면 무광질에 마루변에 한엽변이죠. 요거는 한엽변. 거치가 없어요. 거치가. 아주 그냥 봐보십시오. 이쪽 떡잎도 아주 잘 생겨버렸습니다. 지금. 요놈도 한엽변, 한엽 도화변 스타일인데요. 요놈도 이제 꽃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사 번 요놈도 종자가 괜찮거든요. 촉수는 두 촉이고, 자, 콩불버가 두 개 달려 있고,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에 여폭이 한 영 점 팔 정도 나오겠네요. 아, 좀 잘생겼다, 이것도. 제가 오늘 소개하는 난초들은 제가 다 산채에서 배양한 종자니까요. 어, 뭐, 확실한 종자니까 잘 보시고 한번 촉수를 늘려도 괜찮을 겁니다. 잘생겼습니다, 난초. 사이즈도 말했고요. 자, 보십시오.
요놈도 가격을 제가 자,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칠만 원. 오늘 아침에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자, 오 번. 오 번 요놈도 공에서 산채에서 배양한 종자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뒤에는 다 정리가 됐어요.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벌브가 있는 거 썩은 거 다 제거했습니다. 자, 뿌리도 좋고요. 자, 사이즈는 한 칠, 팔 센티미터에 옆폭이 한 영 점 팔구 정도 나오겠네요. 보십시오. 변 봐보십시오. 모쪽변. 전형적인 한입변입니다. 시큼하게 난초도. 요거 이제 신화촉이고요. 올 신화촉. 이게 올 신화변입니다. 난초가 시큼하니 잘생겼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잘생겼죠? 난초. 이것도 촉수 늘어나면 아주 좋을 겁니다. 이 종자도. 요놈도 제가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칠만 원. 오늘 저렴하게 드립니다. 자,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. 자, 육 번. 육 번 요놈은, 자, 요 소쿠리 종자에서 배양한 이 밭자리 종자거든요. 여기서 제가 캐서 지금 계속 신화를 받는 종자입니다. 이것도 생강근이고요. 생강근 쪽 보이시죠? 노래 나온 거. 이게 생강근 촉이고, 이제 이렇게 이렇게 신화를 받았습니다. 이렇게 바늘 띄우고 서성에, 어, 서반이거든요. 잘 보십시오. 생강근 그대로고, 여러분도 꽃을 한번 기대할 수 있는 종자입니다. 자, 올 신화도 이렇게 꼭 보름달 같이 그런 무늬 형태로 이놈이 올라오거든요. 네, 여러분도 공입니다. 공. 초세도 좋습니다. 정확한 서반이 맞습니다. 자, 촉수는 세 촉에, 자, 산채 <clears throat> 쫑대 하나 있고요. 어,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겠네요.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. 종자 상당히 좋습니다. 이놈 제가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만 원. 자, 육 번 팔만 원. 자, 칠 번. 자, 이거 보십시오. 아주 좋은 생강근 설백산반입니다. 설백산반. 진짜 무늬 좋죠. 이런 설백산반이 <clears throat> 좀 귀합니다. 귀해. 이것도 산채 그대로고요. 산채 콩볼 보이시죠? 두 개 달려있고. 자, 이놈도 산채 한 이제 한 달 정도 된 종자거든요. 저 밑에 보면 이제 생강근도 보이고요. 이게 설백산반은 참 귀합니다. 여기 종자가 청도 좋고 육질도 있고요. 입엽에 상당히 멋있습니다. 뽀대가. 자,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에, 구 센티미터에 옆폭이 한 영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요놈은 종자가 좀 참 좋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산반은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. 이거 제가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오만 원. 자, 칠 번 십오만 원. 자, 팔 번. 자, 팔 번도 요놈도 생강근입니다. 뒤에 보면 쫑대 보이시죠? 요 쫑대 호가 보이시죠? 호. 요거를 보고 산채를 한 겁니다.
쫑대 뒤에 보면 생강근촉. 자, 쫑대에서 올해 신화를 받았는데, 자, 어떻게 올라왔습니까? 이야, 멋지게 올라왔습니다. 어떻게 보면 서반 중투로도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또 산반 중투로도 보여요. 색감은 황입니다. 황이고, 어, 기부까지 이렇게 녹선도 내려가 있고요. 이제 올 신화는 이렇게 받았지만 다음 신화에는, 내년 신화에는 또 산반 녹호로도 어, 갈 수 있는 그러한 종자로도 보여집니다. 자, 사이즈는 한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 나오겠네요. 요놈 종자 상당히 좋습니다. 생강근이고요. 황산반 중투에서 서반 중투입니다. 자, 산반 노코로도 기대도 할 수 있고요. 자, 무늬는 선천성이고요. 아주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. 깊게 화려하게 목대도 상당히 좋고 뿌리도 좋습니다. 잘 보십시오. 자, 요놈 가격은 제가 요거는 또 귀한 생강근 종자니까 요거는 제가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십만 원. 자, 잘 보시고, 자, 가격 대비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. <clears throat> 자, 구 번. 자, 구 번도, 자, 이 밭에서 나온 종자예요. 이 밭, 이것도. 이 밭 종자들이 서반도 나오고, 자, 산반도 나오고 그렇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 끝에는 또 약간 산반성도 보이고, 초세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벽에 마루변 형태에 요 종자는 참, 요 종자도 제 개인적으로 참 괜찮아요. 마음에 들고, 이벽에 변 마무리도 좋고요. 사이즈는 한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정도 나오겠네요. 자, 서반이 그렇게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. 이 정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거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만 원. <clears throat> 자, 십 번. 자, 십 번도 상당히 좋습니다. 보십시오. 자, 이편에 황중투거든요. 자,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에 폭이 한 영 점 육 정도 나오겠네요. 여기도 산채 벌브 그대로 두 개 있고요. 자, 이 올 신화가 이렇게 황에 아주 녹각도 잘 섞어요. 이벽으로 처지지 않는, 이벽으로 서 있는 종자입니다. 모촉도 보시면 상당히 변이 잘생겼어요. 이렇게 살짝 물받이 형태고요. 어, 이벽으로 쓴 종자라 이 종자도, 어, 관상미가 참 괜찮겠죠. 촉수가 늘어나면 이게 여배로서, 어, 큰 가치가 있을 종자로 보여지니까요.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자, 요놈은 산지는 고홍입니다. 고홍 요놈도. 자, 십 번. 자, 가격은 제가 이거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십만 원. 이건 이십만 원에 받아보셔갖고 키워도 후회 안 할 종자니까요. 자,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난초 진짜 잘생겼습니다. 색감은 황이고 이벽으로 서 있어서 난초가 잘생겼으니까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자, 입변 십 변에 입변 황중투 이십만 원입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생강근입니다. 자, 여수, 여수 화양에서 산채한 종자고요. 요거는 개수는 여섯 개, 여섯 개, 이것도 작은 거 하나 있습니다. 새끼까지. 자, 요놈 무늬를 보시면 자, 아실 거예요. 이렇게 다 같이 나온 종자거든요. 이렇게 이제 계속 <clears throat> 이렇게 황서로 나왔다 이렇게 이제 서반이 이렇게 드러나옵니다. 이렇게 잘 보십시오. 보이시죠? 이렇게 무늬 형태가 잘 드러나오고, 이 옆에 것도 보시면 이렇게 송잎장이 이렇게 지금 드러나오고 있어요. 이 종자가 그렇습니다. 계속 이렇게 드러나오고 있어요. 종자들이 다. 요것도 이제 드러나오고 있네요. 이 옆에 것도. 이런 식으로 무늬가 이렇게 드러나오거든요. 자, 요거는 내가 속꼬리 모둠으로 싹 이렇게 판매를 할 테니까요. 잘 보십시오. 개수가 총 일곱 개입니다. 큰 거 여섯 개, 작은 거 한 개. 총 여섯 개 해갖고 제가 저렴하게 요 놈은 제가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만 원. 십만 원에 받아보셔도 상당히 후회 안 할 겁니다. 지금 시간이 너무 길어서 제가 여기서 끊겠습니다. 끊고 나머지 거는 이따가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